아, 이 선왕 하나 보고서 내가 이제 들어오게 된 건데, 그러니까 지리산 기도 갔다가 여기 끌려서 이쪽으로 온 거예요.
어.
여기는 연고지가 아니잖아요, 내가. 여기 끌려서 왔는데 딱 그냥 오자마자 이 선왕만 보고 그냥 들어오게 된 거지. 여기 동네에서 위하던 선왕이고 옛날에 그렇게 법당골이라고 어르신들은 다 알고 계시는 거고, 옛날에 청량사라고 저 위에 절 있었을 때 되게 유명한 골이지 여기가.
네. 네.
그러니까 근데 이제 여기는 동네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도당선왕으로 이제 이렇게 보던 데지, 위하던 데. 근데 내가 지리산 기도 갔다가 여기 끌려서 왔는데 이 선왕 하나 딱 보고 들어오게 됐는데, 하여간 여기서 기도를 하면은 지금 이게 오색천을 달아놓은 이유가 저기 다 써 있잖아. 다 성불들 보니까 저렇게 다는 거거든.
지금 가지가 5개잖아요.
예, 오선왕.
나무가. 뿌리가
바위에서 나온 거지. 바위 가운데서 나온 거야 지금.
거북이 여기 두신 의무가 있으세요?
그러니까 용궁이니까 뭐 소원 빌 거 있으면 소원 빌, 거북이는 장수 의미도 있고 복을 주는 거잖아 거북이가. 워낙 내가 두꺼비하고 거북이를 되게 좋아해요. 여기서 이제 꿈을 꿨는데 진짜 생시같이 한 거북이가 완전히 누런 거북이가 큰 거북이가 저기 바위 위에 앉아있던 꿈에.
네. 오.
그러더니 거북이 있더니 뒤에 할아버지가, 큰 할아버지가 딱 서 계시면서 한마디 딱 하시더라고.
뭐라고 했어요?
여긴 장수골이다 그러시더라고. 그러니까 그 전에 법당골이었을 때 아픈 사람들이나 애기 못 낳는 사람이나 뭐 이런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이제 기도들도 많이 하고 절도 크게 있었고. 그러니까는 법당골은 암자가 있었고 하니까는 그렇게들 부른 거고, 청량사 절도 큰 절이 있었지만 암자도 따로 있었다는 얘기지. 그래서 법당골이라고 그렇게들 이제 여기 올라오실 때는 이제 법당골에 가자 이렇게 된 거고, 나는 내가 뭐 기도를 해서 뭐 꿈을 꾸고 그래서 내가 저기다 그 자리에다가 내가 지금 똑같은 자리에다 그렇게 해서 내가 거북이 모셔놓은 거지.
그러면 여기 나무에서 물이 흐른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, 선생님?
지금 저 밑에 비가 많이 오면 수도꼭지 틀어놓은 거 마냥 구멍이 요만한 게 있어, 거기에.
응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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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무 안에?
응.
나무 안에서 물이 흐르나 봐요, 저는.
그런 거 같아. 그래서 이게 선왕이 용궁선왕에 미륵선왕에 돌이잖아, 바위잖아.
네.
미륵선왕에 이렇게 해서 오선왕이 이게 이렇게. 그래서 여기 동네 사람들이 그렇게 여기서 도당선왕으로 이렇게 빌었나 봐요.